애초에 그 광고를 하는 매체 문제가 아니고요. 그것을 예쁘게 디자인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원하는 고객이 올 수 있는 마케팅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설정하는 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설정보다는 한뷰현 윤 대표입니다. 네, 많죠. 전단지를 뿌려도 사람들이 효과가 없다라고 하죠. 그래서 보통 전단지 마케팅을 잘 안 하죠. 배너 혹시 세우셨나요? 그러니까 배너도 잘 세우지 않죠. 왜? 효과가 없으니까. 혹은 아파트 광고 같은 거 하시나요? 잘 안 하죠. 왜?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애초에 그 광고를 하는 매체 문제가 아니고요. 먼저 광고에다가 어떤 메시지를 주는가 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전단지를 예쁘게 디자인하고 배너를 예쁘게 디자인하고 혹은 인스타 피드 광고를 하더라도 그것을 예쁘게 디자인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원하는 고객이 올 수 있는 카피라이팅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타겟과 카피라이팅을 잘해야만 원하는 고객을 모객할 수가 있는데, 일단 타겟 설정부터 잘못됐어요. 자, 그러면 타겟 설정은 어떻게 잘못을 하냐면, 원장님 타겟이 어떻게 되시죠? 라고 물어봤을 때 보통 나이나 성별이나 직업으로 타겟을 분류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혹은 남자, 여자, 아니면 신혼부부, 이렇게 나이나 성별 혹은 그 사람의 직업군으로 타겟을 설정하는데, 저는 그렇게 설정하는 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설정보다는 오히려 고객의 고민으로 타겟을 설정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든다면 아이의 아토피로 밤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어머님만 보세요. 우리 샵 주변에 여대가 있다. 그러면 자존감이 떨어진 여자 대학생만 보세요 라는 카피라이팅을 하고, 그 밑에다가 우리가 갖고 있는 업종들을 늘어놓는 거죠. 자존감의 첫 시작은 헤어스타일입니다. 어, 헤어스타일을 통해서 당신의 자존감도 올려드리고 성적도 올려드립니다. 이런 컨셉을 잡는다면 오히려 그 자존감이 떨어진 여대생들이 아, 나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이 샵에서 가서 더 자신감을 얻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타겟을 설정하실 때는 우리의 고객이 어떤 고민을 갖고 있고 우리가 갖고 있는 상품으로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하신다면 명확한 타겟팅을 통한 명확한 메시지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타겟과 정확한 메시지, 이 카피라이팅을 잘해야만 원하는 고객을 어떤 매체를 쓰던 간에 전단지를 뿌리든 배너를 하든 아파트 광고를 하든 인스타 광고를 하든 혹은 블로그 광고를 하더라도 정확한 나의 타겟 고객이 우리에게 유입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키맨을 찾아라. 두 번째는 제휴 마케팅을 해라 입니다. 키맨과 제휴 마케팅은 결국엔 인맥 네트워크를 많이 갖고 있는 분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 샵에 오시는 단골 중에 예를 들면 뭐 보험회사 지점장님이 됐던, 혹은 어떤 영업조직의 단체장이 됐던, 혹은 특히 소개를 좋아하시는 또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모임의 회장이 됐든, 음, 그런 분들에게는 특별히 신경을 더 써드리고, 그리고 소개를 해주셨을 때 어떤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주신다면, 그런 분들이 만족을 하게 된다면 어, 그분에 있는 어떤 영업 조직이 혹은 그런 많은 조직들이 단체로 올 수도 있겠죠. 제가 하나의 예시를 들어 드릴게요. 어, 제가 이 이야기를 한 네일샵 원장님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마침 단골 손님 중에 헤어샵 원장님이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헤어샵 원장님에게 정성껏 시술을 해드리고, 오늘 시술이 만족이 된다면 저 소개 좀 해주세요 라고 미리 부탁드리고 시술을 했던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단골 헤어샵 원장님은 저 소개 좀 해주세요 라는 직접적인 멘트를 처음 듣기도 했고, 그리고 소개를 해줬을 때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그 멘트에 어, 이분이 일주일 동안 열일곱 명을 소개하셨다는 한 원장님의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이 오신 기억이 있고요. 매출도 당연히 엄청나게 늘었겠죠. 저도 초반에 제가 샵을 자리 잡기 전에 제가 어떤 것들을 했냐면, 저희 샵이 있다면 그 샵의 그 근방에 있는 저와 업종이 겹치지 않는 저의 타겟 고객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서 영업을 했었어요. 제휴 마케팅이라는 걸 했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원장님, 저 어디 어디 샵 대표인데요. 다름이 아니라 원장님께 제안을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 어떤 제안이냐면, 저희가 하는 이런 이런 시술을 받아보시고 괜찮으면 저한테 소개 좀 부탁드리려고 왔습니다 라는 제안을 통해 저희 샵 주변에 한 삼십 군데의 거래처를 만들어서, 이게 제휴라는 것이 한두 군데서 소개 나오는 거 말고요, 한 삼십 군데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군데에서 한 달에 한 명만 소개가 나와도 신규가 삼십 명이 되겠죠. 이렇게 제휴처들을 늘리게 되면 오히려 원장님들께서 너무 바빠서 정말 손님을 신규를 받기도 어려울 정도로 손님이 많이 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제휴 마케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보통 매출이 안 나오면 마케팅을 많이 고민을 하세요. 어떻게 마케팅을 할까? 그런데 제가 만 명 이상을 교육을 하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을 컨설팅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마케팅 이전에 준비돼야 되는 게 무엇인지 모른다는 거죠. 자, 예를 든다면 저는 항상 첫 질문을 이렇게 합니다. 원장님, 재방률이 몇 프로세요? 원장님, 한 달에 소개는 몇 명 나오죠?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만약에 우리 샵이 재방률이 너무 낮다면, 혹은 우리 샵에 소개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면 그 상태에서 마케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빨리 망하는 샵이 됩니다. 한 번 온 사람이 다시 오지 않는 샵인데 마케팅이 설령 터져서 신규가 많이 온다면 그 샵은 어떻게 될까요? 야, 저기 다시 가지 마. 저기 별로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오히려 손님이 없을 땐 무엇에 집중하셔야 되냐면 재방률과 소개율. 결국엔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한 분 한 분의 고객을 더 만족을 넘어선 감동, 감동을 넘어선 감탄을 시켜서 어떻게 해야 한 번 온 고객이 계속 오게 만들까, 더 나아가서 소개가 나올 수 있게 만들까를 먼저 잘 정리해 놓으시고, 그것이 잘 정리된 후에 그 다음에 마케팅을 하셔야 적은 신규가 오더라도 거기서 소개가 나와서 샵이 성장 곡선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마케팅보다 재방률과 소개율에 집중하시고, 재방과 소개가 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점검해 보시는 원장님들 샵만의 특별함을 만들어 내신다면 조금 더 성장하시는 원장님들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